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에, 이 기독교 어, 입국으로 가는 길, 에, 기독교 입국, 입국은 가능한가? 아, 그런 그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구한말에 이승만의 그 한 사람이 선교사의 영향을 받고 그렇게 서구 문명에 그 접촉을 하면서 그리고 또 그가 이제 감옥에서 성령을 받고 나서 기독교, 기독교 입국론이라는 책을 쓸 때만 해도 그때 이제 그가 나와가지고 천구백사 년 경에 기독교인들이 그때가 십만여 명도 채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당시에 전국의 일 점 오 퍼센트 십칠만 정도의 사람이었다는 거, 그리스도 기독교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될 때에 삼십오만 명, 그리고 오십 년에 천구백오십 년에 육십만 명, 그리고 육십, 십 년 지나서 육십 년에 백육십만 명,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이승만 정권의 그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을 거쳐서 이천십 년도 경에 구백만 명, 그리고 지금 현재 천이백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그런 기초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와 기독교 입국론에 입각한 그런 바탕 위에서 놀라웠게 기적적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한 사람이 이렇게 기독교에 입문을 해서 이와 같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 사람의 그 영향 힘이 당신의, 당시에 공산주의를 물리치고 여러 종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미동맹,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기독교 이념 위에서 이토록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 이 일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에 있어서 왜 그 일이 되어지질 않, 아, 않느냐, 불가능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더욱더 그럴 때가 되었고, 어, 이제 첫째는 좌파 종북주의, 주사파를 척결해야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때 당시에도 역시 박헌영이라고 하는 어, 그런 공산주의에 그 깊이 어, 관여되어졌던 그런 때에 이승만 정권이 했다는 것을 보면은 지금도 얼마든지 이 일을 여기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형교회 지금 들리는 앞전에 들렸던 말이 있습니다.
이 좌파의 공산주의의 그 지령인지는 모르지만은 이 간첩과 이 공산주의자들이 하는 말에 대형교회 열 개만 무너뜨리고 불질르면 된다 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국의 논문에서도 그 소비에트 연방 형법 민법 연구라는 제목이 있는데요. 그 내용이 대한민국은 공, 어, 사회주의 위에 공산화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도 교회는 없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 어, 추미애 지금 현 법무부 장관도 주장하는 것을 대한민국 국토가 국가 공유제로 해야 된다고 예전부터 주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어, 청와대의 비서관 한 사람은 대한민국의 주택은 국가가 지명해야 된다는 주장도 얼마 전에 해서 이제 에, 이거 이론적으로만 했다는 말로 어, 집어넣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무엇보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종석과 그리고 조국이라는 좌우 그 날개를 두고 나서 어 이제 주사파, 좌파가 청와대의 모든 그 요직의 사십 퍼센트가 비, 비서진들이 이런 그 좌파 사상을 전향하지 않는 사람 내지 가진 사람들입니다. 공산주의와 핵무기를 들고서 미군을 철수하고 남한을 장악하려는 술책이 너무도 어 이런 위험하고 뻔한 것인데 평화라는 그 미명하에서 어 이렇게 나라를 끌고 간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한 것이죠. 교회로서는 특히 더욱더 이 불가한 것입니다. 공산주의가 무엇입니까? 다 아는 대로 무신론주의요, 유물론 사상, 혁명사상이 아닙니까? 이것은 거짓의 아비요, 피해 혁명을 가져왔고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요, 수많은 사람, 수많은 교회와 사람들을 핍박해 왔고 죽였습니다. 요즘은 그것이 그런 시대가 아니냐고 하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네오막시즘이라고 하는 문화공산주의가 온 어, 세상에 지금 스며들어 있고 우리나라에도 그 영향 여파가 물밀듯 들어와서 친이슬람 그리고 어, 기독교 말살, 어, 백인 순혈주의의 배격, 그리고 성평등, 동성애의 그 찬성, 그리고 소수차별금지법을 제정하고 또 저, 어, 이런 것들이 어, 현재 네오막시즘의 문화, 어, 문화공산주의를 지금 계속 어, 이제 물들이고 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반드시 이 문재인 좌파 친부 어, 정권을 일소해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어, 문제가 아니지요. 교회의 존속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일에 기독교가 앞장서지 아니하면, 희생하지 아니하면 결코 삼일절처럼 점과 같이 공, 어, 공로를 우리가 세워야만 합니다. 기독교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는 힘과 또 단체와 교리가 분명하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공산주의 사상을 씻어내지 않고 그, 어, 기반 위에서는 절대로 민족 복음화나 우리가 어, 진정한 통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기독교적인 나라와 복음화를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독교 입국을 위해서 한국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공산주의 주파사의, 주, 어, 주사파에 대해서 반대 저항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공산주의를 원하는 사람은 뭐 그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되겠지요. 광화문에 그 백만 이상이 성도들이 어, 나오고 우파의 모임이 해서 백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어, 연인은 천이백만 넘게 나오고 어, 그렇게 했던 이, 이 것은 굉장한 최대의 그 영향력이 있고 민족 복음화와 부흥을 어, 가져다 주는 이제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한기총의 대표성이 약한 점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를 끌어안고 그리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서로 다른 이제 우리 교계 대표와 하나가 되어지는 일들을 속히 이루어 나가서 민족 복음화라고 하는 이 한국 교회의 부흥과 통일을 앞둔 이런 점에 보다도 더 큰 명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극단적인 말의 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어 이제 손가락질하고 서로를 분립하고 하는 것보다 겸손과 섬김의 자세로서 이 국민과 교회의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교회가 정치에 그 유연성 있게 우리가 참여하도록 그렇게 주도하도록 또 해야 됩니다. 그 외에 우리가 기독교 입국이 되려고 하면 북한의 인권과 통일을 위해서 성경적으로 끌어안아야 될 필요가 꼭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교회의 명제요 시대적인 과제입니다. 적극적인 미국과 유엔과의 공조가 늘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희생 정신으로 인권에 대해서, 북한 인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발언하고 우리가 도와야 될 것입니다. 국민과 그 김정, 어, 김정은 정권과는 에, 북한 국민과 분리되어서 우리가 그런 사랑을 베풀어야 될 것입니다. 탈북민을 또 적극적으로 끌어안는 것이, 그래야 우리는 북한 인권과 통일에 앞, 어, 앞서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종교적인 화합을 해야, 어, 이것을 해야 어, 기독교 입국이 될 것입니다. 어, 그것은 자유민주주의와 박애의 정신으로 우리나라는 이 종교가 그, 어, 그대, 그나, 그나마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평화롭게 유지되고 있지만은 예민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기독교가 주도가 한다 할지라도 근본주의로서 어떤 종교적인 갈등을 야기치 말아야 됩니다. 다 종교에 대해서 포용하고 존중할 줄 아는 그런 그 성숙한 자세가 있어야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적, 어, 적극, 지금, 어, 이, 자극적인 말, 자극적인 말을 하지 말아야 되고 폄하하는 그런 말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제 제가 우리 유튜브를 보다가 우리 그 광화문에 자주 어, 불교 대표로 나왔던 성호 스님, 뭐 이 마이산의 호랑이라고 별명하는 어, 그분이 어, 상당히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연사로 여덟 번이나 섰는데 어제 말을 들어보니까 조계종 소속으로 전광훈 목사가 그 안수를 받고 어 이제 성호 스님 자기에게 안수를 받고 곧 목사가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 이래서 명예소송을 에 이렇게 하러 진안읍으로 이제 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뭐 삼십일 일 오늘 이렇게 잡으러 간다 뭐 하면서 성을 내고 있는 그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폄하하거나 자극적인 말을 하거나 해서는 결코 기독교 입국으로서 우리가 모범을 보일 수가, 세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나라의 이런 좋은 기회에, 이런 좋은 조건의 시기, 시대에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세워지고 참된 자유민주주의와 또 그리고 통일의 그날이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기도하고 어, 기, 어, 또 노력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